Hi hi. 이어폰이 없다, 이어폰이. 뭐 들리게 한번 해볼게. 아따, 이쁘다. 봐봐라. 이쁘지? 오늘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 뭐 이래저래 일 좀 볼라 했더만 어, <laughs> 쉬는 날이라 대체로 다 쉬대. 일단 밥 먹으려고 갔는데 음식점도 다 쉬어갖고 아따. 아니, 여기 올림픽공원. 그래, 다들 메리 추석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? 와따, 맛있는 거 많이 먹네. 어, 일 위 축하하고 고맙다 고맙다. 뭐 근데 누구가 만든 거지 뭐. 우리가 뭐 한 게 있나? <laughs> 가을 맞나 지금? 합주 잘 돼가냐고? 잘 하고 있지. 약간 설레발일 수도 있는데 어, 이번에 뭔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몇 곡 하냐고? 뭐 몰라? 일단 많다. 어? 오늘 롯데 이겼어? 야, 롯데 하, 진짜 희망 고문. 전 맛있겠다. 갑자기 그래, 갈비탕이 웬 말이고 문제? 막전에 파걸리. <laughs> 이 윤도훈 아이가 이거 너무 먹어서 살이 쪘어. 잘했네. 최애 추석 차례 음식. 전구이 찌짐도 좋아하고 식혜도 맛있고 탕국. 와, 탕국. 콩추가 오십사 위를 찍었다고? 콩추가 그러나 또. <laughs> 아니 또 뭔데? 뭐 요새 뭐 해피가 뭐 일 등 하고 있다 뭐 그 얘기는 들었는데. 와따, DAY6 뭐 <clears throat> 잘 나갈라 하네. <clears throat> 골치 아프다. 아, 너무 바빠지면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너네가 거의 만들어주는 거잖아. 고맙다. 아따, 잘 나간다. 홍비도 사실 역주행하면 좋긴 한디 너무 무리하지는 마. 근데 그거 하느라 또 막 할 일 못하고 막 이러는 거는 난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. 진짜 듣고 싶을 때 그럴 때 좀 들어주면 좋지 않을까? 그래도 고맙다. 덕분에 뭐 호사도 누려보고. 우리가 언제 또 위, 저 위에서 놀아보겠노, 그치? 아, 할 일 다 하면서 해. 아이고 그래, 고맙다. 아, 최고의 노동요라고? 와따, 뭐 DAY6 약간 민요가 이거. <laughs> 도훈이 안 보고 싶냐고? 도훈이 맨날 보는데? 심지어 좀 전에 전화, 전화 통화도 하긴 했어. 와따, 억스트 시꺼멓다해. 삭? 삭 알죠? 뭐 왜 구십삼 년생은 삭 모르나? 자주 보는 유튜브 예능, 뭐 롯데자이언츠 <laughs> 하이라이트. 자주 듣는 노래? 우리 콘서트 하는 노래들? 아, 승민이도 롯데 광팬이야? 승민이가 부산 사람인가? 승민이 부산 사람이야? 근데 왜 사투리를 안 쓰노? 섭섭하고로. <laughs> 아, 스포해도 스포인 줄 모른다고? 그러면 더더욱 스포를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기껏 했는데 몰라주면. 오, 내 대기 차례가 됐나봐. 오, 간다이? 어이? 아, 아니네. 아, <laughs> 뭐 하셔? 아니, 아니. <laughs> 밥때 된 줄 알고. <laughs> 서울말 한번 써달라고? 어, 서울말 자주 쓰는데, 나름? 지금, 지금 서울말 아니야? 코가 진짜 크다고? 맞아, 코 커. 그래갖고 막 핸드크림 바르면 진짜 내 손은 건조한데 어, 잘 됐다고? 아, 콘서트 드레스 코드 그냥 편한 거? 데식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. 나의 애정도로 따지자면 물론 콩추긴 하지만 그냥 요즘 시대에 좀 라이트하게 좋은 거는 나름 해피? 그래서 해피가 왜 일 등을 하고 있다는 거, 아, 왜 그런지는 알 것 같다. 이번 앨범에서 대체로 다 좋았던 것 같아. 나는 뭐 사실 괴물? 악어살. 아, 아직 거기 살아. 어, 좋아. 음. 어, 웨이팅. 아, 나, 나 간다잉. 어, 다음에 또 보자잉. 어, 아, 우리 조만간 그 콘서트에서 보자잉. 어, 안녕. 밥 맛있게 먹.